은혜를 입은 사람이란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창세기 말씀에서 노아의 때를 보면 이제 본격적으로 사람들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라고 하나님 그렇게 명하셨으니 그것이 땅 위에 현실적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사람은 이렇게 번성, 충만, 뭐 생육 이런 거, 이런 단어들을 참 좋아합니다. 또 그렇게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들이 있지만 이 모든 것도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그게 진정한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끊임없이 하나님 없는 형통의 위험성을 계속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는 위험성. 잠언 이십일 장에 보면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라 그랬습니다. 악인이 형통한 것은 죄니 그것을 주의해라. 그것을 부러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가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될 것은 믿음의 기초가 되지 않는 형통과 번영은 인간의 죄성으로 볼 때 반드시 교만으로 이어질 것이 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 없는 형통과 번영을 갈구하는 사람들이 그들이 살고 있던 죄악된 세상을 징계하신 대홍수 사건의 배경 말씀입니다. 어떤 현상이 일어나기 전에 그 앞에 그만한 이유들이 있는데 그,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하나님이 어느 날 갑자기 대홍수로 세상을 심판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증명하고 있는 겁니다. 창세기 인간의 타락과 세상 끝날의 영원한 종말 사이에 일어난 일종의 중간 심판적 성격이라고 또 이 홍수, 대홍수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후 심판의 예표이기도 합니다. 반드시 홍수라는 방법은 아니더라도 하나님 없는 삶을 계속 이렇게 살게 된다면 하나님의 최종 심판의 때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개인으로서는 자기 죽음이 하나님 앞에서 최종의 종말이고 심판일 것이고, 또 이 세상도 하나님 없는 세상도 결국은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런 모든 것들을 경고하는 살아있는 메시지가 오늘 이 노아의 때 대홍수 사건입니다. 올해는 전반기부터 코로나십구라는 강력한 전염병으로 세계적인 어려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더 힘들게 합니다. 코로나십구 말고도 이미 세상은 여러 가지 재앙을 맞닥뜨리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로 빙하가 녹아내리면서 해수면이 상승하고 있다는 소식은 요번 한 두 번의 태풍을 거, 거치면서 만조 때에 태풍 해일로 인하여서 큰 피해를 당하는 그런 마을들을 보면 해수면이 상승하는 것이 얼마나 큰 위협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 뭐 태평양의 어느 섬나라들은 점점 해수면 상승으로 어, 이렇게 물이 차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그것은 단순히 그냥 별일 없을 때 그런 것이고, 큰 파도가 일거나 바람이 일면 그 지역이나 그리고 그 나라들이 어떤 형, 어, 피해를 볼지는 우리는 어, 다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세계 최강이라고 하는 미국도 어, 동남쪽이, 동부 쪽으로는 허리케인으로 고생하고 있고, 요즘은 서부 쪽은 어, 산불로 인하여서 많은 피해를 입는다고 합니다. 어, 뭐 속수무책이더라고요. 어, 그런 최강의 나라가 오늘 아침 뉴스에도 보니까 그 지역 주민들 한 오십만 명이 대피를 하는 겁니다. 미국 사람들 오십만 명이 대피를 한다는 것은 이건 보통 재앙이 아닙니다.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나와서 아주 어, 거의 참담한 마음으로 해마다 이런 일이 반복되는데 이것은 지구의 재앙이 아니냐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어, 그런 인터뷰를 보면서 아, 이것이 그냥 먼 나라의 이야기만은 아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국경을 마주 대하고 있는 나라들, 그 지역에서 일어나는 분쟁들은 이제 더 이상 뉴스의 머릿기사가 되지 않습니다. 그보다 더 훨씬 심각한 문제들이 계속 줄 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자유주의라는 명분하에 강대국들의 무역 분쟁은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진다고 가난한 나라들의 빈곤이 계속 가중되고 있고, 아프리카나 아시아 일부 지역에서는 상대적인 이런 세계적인 큰 이슈 때문에 무관심한 틈을 타서 종족과 영토 분쟁으로 수많은 사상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어떤 지역에 특별한 질병도 있지만 이번에 코로나도 있고, 또 그런 세계적인 분쟁으로 인하여서 또 경제적으로 또 빈곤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이렇게 계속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또 이것이 그냥 하나님의 심판이다라고만 말하기는 참 안타까운 일들이 있습니다. 지난 주간에 우리의 마음을 울리는 뉴스 한 건이 있었는데, 어, 치킨집 사장님이 거의 일을 끝날 무렵에 어, 배달을 갔는데, 에, 그런데 그것도 어, 중앙선을 침범해서 마주오는 차량과 충돌을 하는 바람에 어, 현장에서 사망을 했더라고요. 그런데 그 맞은편 운전자의 상황이 참 더 기가 막히더라고요. 어, 고급 외제 승용차인데 음주운전을 했다는 겁니다. 어떤 여성이 말입니다. 하루아침에 가장을 잃고 또, 어, 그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그 가족들을 보면서 그분들은 과연 무슨 잘못을 그렇게 했기, 했기에 그런 어려움을 당했을까?
아, 이건 그분들이 잘못해서가 아니라 어, 잘못된 생각으로 잘못된 행동을 한 사람들의 결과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세상은 꼭 잘못해서 죄를 지어서 벌을 받는 것이 아니라 어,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 원리들이 계속 적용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 없는 사람들이 어, 자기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선량한 사람들이 피해를 입고 어려움을 당하는 구조도 된다는 사실을 안다면 오늘 우리가 어떤 삶을 선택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고민하게 됩니다. 이런 우울한 상황에서 우리가 살아있는 것 하나만으로도 감사해야 하는가 하는 마음이 들다가도 지난 주일 말씀에 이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생이라고 하는 복을 주셨다면, 우리에게 생명이라고 하는 복을 주셨다면 그 상황을 통해서 분명히 이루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의 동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생존을 넘어서 실존, 존재의 의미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 그리고 한국교회, 세계의 교회들이 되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세상에 죄악이 가득했습니다. 대홍수 이전에 홍수의 원인이 있었는데 그것이 세상의 죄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오 절의 기록처럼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했다는 겁니다. 죄악이 세상에 가득한 상황은 어떤 상황일까요? 죄를 그냥 방치한 상황입니다. 죄가 있어도 그냥 그 죄를 방치한 겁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성도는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기 위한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되는데 그 싸움을 포기하니까, 그 싸움을 멈춰버리니까 죄악은 세상에 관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선한 싸움을 포기하면 세상의 죄악이 가득하고 그로 인해서 선량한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경우들, 아까 같은 그런 경우들이 일어나고 마는 것입니다. 대홍수 심판 전에 그런 일들이 일어났던 겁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 그랬습니다. 여기 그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라고 했으니까 이게 어, 보기에 아름답고 괜찮은 사람의 딸들, 그들을 다 아내로 다 맞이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예수님도 말씀하셨는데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말씀에 보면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었다 그랬습니다. 사람들이 좋을 대로 했다는 겁니다. 시집가고 장가가는 게 뭐가 문제입니까? 그러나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도 없었고 믿음도 없었고 거룩함도 없었다는 겁니다.
시집가고 장가가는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거룩함을 구하지 않고 자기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그렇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냥 인간의 죄악된 본성에 충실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앞에 이 절의 말씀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아내를 삼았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들은 누구겠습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계속 나눴던 셋의 후손들입니다. 그러니까 아벨의 후손들입니다. 하나님이 기대를 하시고 또 계속 함께 하셨던 셋의 후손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이고, 또 사람의 딸들이라는 것은 이 셋의 후손들, 아벨의 후손들과는 좀 대조적인 가인의 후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가인의 후손들을 그 딸들 중에서 아름다운 여자들을 모두 아내로 삼았다. 예. 여기에서 아름답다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이제 토브인데요. 이건 익숙한 단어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 많이 나오는 우리에게 익숙한 단어인데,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했을 때 여기에 그 좋았더라 라고 하는 게 아름답다, 어, 그런 의미로 쓰여지는 겁니다. 토브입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이 지으신 것을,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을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했던 그 토브라는 단어가 사람이 여인을 보고 아름다운데 그냥 거룩한 아름다움, 경건의 아름다움, 그리고 좋은 의미의 아름다움이 아니라 인간적인 정욕으로 봤을 때 아름다움에 이 토브를 사용하고 말았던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그 여인들을 보고 아름다움을 보고 그랬는데, 이 보고라는 단어도, 이 보다라는 단어도요, 라라고 하는 단어인데, 히브리어 단어인데, 이 단어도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할 때 그 라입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하나님이 세상의 피조물들을 하나하나 만드시고 보시고 좋아하실 때, 좋았다고 했을 때, 좋았다고 하셨다, 좋아하셨다고 할 때 사용된 라라는 표현을 타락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들의 안목의 정욕을 쫓아 고르는 곳에 그것을 사용하고 말았다는 겁니다. 같은 라인데 명백한 오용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걸 보시고 좋았더라라고 할 때 그렇게 사용했던 그 단어들이 사람이 자기 정욕과 그리고 욕심을 위해서 이 토브와 라를 사용했다는 겁니다. 가인의 후손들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대하셨던 아벨의 후손들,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기대를 저버리고 죄악이 자신들을 지배하도록 그냥 방치했습니다. 그러니 그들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했다는 성경의 증언이 틀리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사람들은 자기의 생각과 계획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사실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다짐해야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자기 계획과 생각만을 앞세우지 마시고 하나님께 여쭙고 주님의 뜻 가운데 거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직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박국 이 장 사 절에 보니까 어, 오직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어, 마음은 교만하고 그 속에 정직하지 못한 그런 세상의 모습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러나 오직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시선과 마음을 빼앗기는 그런, 그런 모든 것들을 빼앗는 세상의 악한 세력으로부터 마음과 믿음을 지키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상황들을 보시고 근심하셨다 그랬습니다. 사람의 생각과 계획이 항상 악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기 위해서 필요한 전 이해가 있는데 바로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아버지의 마음. 물론 여기서는 뭐 어머니의 마음도 포함되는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아버지의 마음이라고 할 테니까 어머니들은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부모님의 마음이다. 근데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것을 한번 관점으로 한번 좀 보시기 바랍니다. 구약에서는 인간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뭐 좀 다르게 표현했습니다. 그냥 주인, 아도나이 뭐 이런 식으로 표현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엘로힘, 뭐 야훼 이런 표현들은 구약에서는 차마 그들이 그 거룩한 이름을 부를 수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그냥 어, 섬기고 경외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그렇게 마음껏 부르지 않았는데, 하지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까지 부를 수 있는 근거는 신약에 예수님이 하신 것 때문에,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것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에 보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나오고, 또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 하나님 너희 아버지, 하나님을 너희 아버지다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이 우리를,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도 어떻게 하십니까? 처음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라고 그렇게 부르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왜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도록 허락하셨을까요? 아버지라는 단어에 녹아있는 하나님의 마음 때문입니다. 비록 하나님을 아버지라 직접 부르기에는 못하시, 못했지만 그러나 구약에는 아버지라는 말이 정말 많이 사용됩니다. 사실 그걸 하나님이 나를 아버지라 부르지 말라 이렇게 하신 건 아니잖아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너무 경외하고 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으니까 하나님을 감히 아버지라 부르지 못했지만, 그러나 구약에 아버지의 개념이 계속 깃들어져 있습니다. 구약에는 아버지라는 말이 정말 많이 사용됩니다. 아버지를 뜻하는 히브리어가, 히브리어 단어가 우리랑 좀 비슷합니다. 아브입니다. 아브. 아브라함 그런 것처럼 아브입니다. 아, 그래서 어, 이 아버지라는 표현이 구약에서 계속 나오는데, 아버지는 어떤 분입니까? 구약의 여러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아버지는 개인적으로는 좀 어, 명령하시기도 하고 훈계하시고 때로는 책망도 하십니다. 그러면서도 사랑하시고 동정을 가지시고 그리고 축복하십니다. 예.
야곱이 자기 아들들에게 이렇게 축복하지 않습니까? 예, 그럴 때, 예, 또 어, 그들을 바라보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있습니다. 또 아버지는 그 아들을 위해서 슬퍼하는 겁니다. 예, 요셉이 죽었다고 했을 때 야곱의 마음이 어땠습니까? 아, 그런데 또 베냐민이 잡혀있다고 했을 때 그때 그, 그 자식을 위해서 안타까워하고 그리고 슬퍼했던 그런 아버지의 마음들, 예, 그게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아, 압살롬이 자기를 배반하고 그리고 반역을 일으켰지만 그 아들 압살롬이 죽었다고 했을 때 아버지 다윗은 어, 식음을 전폐하고 울고 있었습니다. 슬퍼했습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또 아버지는 존경과 복종과 사랑의 대상이 됩니다. 여러분의 아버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물론 자신이 경험한 아버지에 대한 기억 때문에 저마다 주관적인 아버지상이 좀 다를 수는 있지만 어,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그리고 그 소중한 아버지의 이름을 하나님께 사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지금 허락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 아버지의 심장으로 하나님이 죄악 가운데 있는 세상을 바라보셨을 때의 마음이 어떠하셨을까? 본문에서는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셨다. 그리고 마음에 근심하셨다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탄하다는 말은 깊은 한숨을 내셨다. 또 후회하셨다. 이런 표현이기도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 후회라는 말이 좀 어울리지 않지만 아버지의 심정으로 이 한숨과 후회를 좀 이해하면 우리가 조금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아주 이상한 부모 말고 자식을 낳은 걸 후회하는 그리고 한숨 짓는 부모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보통의 부모들은 자녀를 낳았을 때 더 큰 책임감을 갖게 되는 겁니다. 저희도, 저도 뭐 아이를 낳았을 때 그때의 그 감격이고 감사가 있고 그러면서도 더 큰 책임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자녀를 위해서, 이 아들을 위해서, 이 딸을 위해서 내가 더 헌신하겠다. 그리고 더 잘 해야겠다. 더 잘 살아야겠다. 그리고 아버지란 이름이 부끄럽지 않도록 살아야겠다. 이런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더 못해줘서 미안하고 다른 길로 갈까 노심초사하면서 언젠가, 언제나 사랑과 관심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이 부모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따라서 마음에 근심하셨다고 하면 하나님이 어떤 심정으로 근심하신 것이겠습니까? 비슷한 정황이 이제 사무엘상 십오 장에 나오는데 내가 사울을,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 하나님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사울을 세우셨는데 그걸 후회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온 밤을 부르짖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후회하셨다는 것은 그냥 단순한 후회가 아니고 그런 후회에 이르기까지 마음 아파하시고 힘들어하셨던 과정들이 있는 거고, 사무엘은 그걸 알았기 때문에 온 밤을 부르짖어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사랑하는 마음이고 안타까워하는 마음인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우리들은 이 죄악된 세상에서 세상이 왜 이래? 말세다 말세 이렇게만 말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밤새 부르짖어 기도했던 사무엘처럼 오늘 우리도 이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대를 위한 기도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백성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흉악한 사건의 뉴스를 보면 어떻게 저럴 수 있어 라고 혀만 끌끌 차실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 세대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우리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에베소 사 장 삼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만큼이나 우리의 삶의 과제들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마음을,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하나님의 백성이 다른 길로 갈 때 성령이 근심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을 근심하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겠다. 세상이 그렇다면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세상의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근심한다면 나만이라도 아니면 믿는 우리만이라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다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피곤하고 어렵고 힘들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함께 하시면 그건 은혜의 시간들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원리를 잘 적용하셔서 이 시대 가운데 은혜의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기억되기를, 또 그렇게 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은혜를 입은 사람들은 대홍수에도 살아남은 사람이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은혜를 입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 섬김의 소중함을 깨달은 사람인 겁니다. 그러니까 홍수 이전에도 이미 은혜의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 은혜의 사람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은혜의 사람들은 또 어떤 사람들이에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하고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또 은혜의 사람들은 참된 안식도 하나님을 따라가는 가운데 주어지는 것을 알고 끝까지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세상이 흔들리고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은혜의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이 마음을, 하나님 아버지의 이 마음을 간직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이 은혜의 사람들인 것입니다.
오늘은 세상에 제약이 가득한 상황에서도 은혜를 입은 사람 노아를 중심으로 말씀을 나눴는데, 지난 주간에도 어느 성도님과 통화하면서 제가 그분께 믿음은 지키는 것이라고, 하나님이 주신 그 선물과 같은 게 믿음을 더 잘 지키시라고 했습니다. 마음껏 예배하지 못하고 또, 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나왔던 그런 것들이 못하는 좀 약간 답답한 상황들입니다. 어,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을, 구원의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자녀됨의 삶을 지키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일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주신 그 믿음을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예배가 생명이라고 하지만 진짜 생명은 하나님 아닙니까? 어, 예배를 생명처럼 여긴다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맞습니다. 예배는 생명처럼 예배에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저도 예전에 그런 책을 읽고 정말 그래야겠다라고 했는데, 요즘 정말 또 다시 한번 깨닫는 것은 뭐냐면 진짜 생명이 뭐냐? 하나님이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데 예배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예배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과정입니다. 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명하신 예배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이렇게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지금도 찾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예배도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은혜의 사람들이라고 말씀하시고 그들을, 그들과 동행하시는 것입니다. 소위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세상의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의 영이 자신들을 떠난 것도 모르고 시집가고 장가가며 살았던 시대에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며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 은혜를 입은 사람 노아를 하나님이 남겨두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의, 오늘의 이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케 하시려고 창조적 소수를 남겨두신 거예요. 누구겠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있는, 오늘 온라인으로 하나님 앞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남겨주신 은혜의 사람들, 창조의 소수라는, 창조적 소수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나가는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 은혜의 사람들을 통해서, 그 은혜를 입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삶을 응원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계속 만들어 가실 것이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계속 될 것입니다. 어, 이런 상황들이, 코로나십구의 상황들이 오히려 진짜 믿음의 사람들을 하나님이 찾으실 때 어쩌면 더 쉽게 찾지 않으시겠는가 하는 마음이 듭니다. 오늘 우리도 내 믿음을 점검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더 귀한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흔들리지 마시고 이 은혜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함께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